할렐루야. 6월 4일 금요일 아침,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찬송 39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 주실 때 또 주의 말씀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의 심령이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새로워지게 하시고 소망을 붙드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4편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3절 한 절 말씀 읽고 묵상을 나누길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다윗의 시편인데요. 4편 이렇게 쭉 읽으면은 9절 9절 참으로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묵상을 또 깊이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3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 이것을 너희가 알지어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경건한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이제 만났는데 그 만난 모습을 오늘 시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그럽게 하셨다. 이 너그럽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구원하셨다. 릴리프, 이렇게 뭔가 어려움을 당했을 그 어려움으로부터 건져내 주시는 것이죠. 그 릴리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요. 그러니까 곤란할 때 나에게 너그럽게 해주셨다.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 어려운 지경에서 빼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롭게 해주셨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그 모습이 다윗은 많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았다. 하나님의 성품이 자비하심이다. 내가 어려울 때마다 나를 도우셨다. 사울왕에게 얼마나 심하게 그리고 오랫동안 쫓겼습니까? 그 안에서 하나님은 그 때마다 이렇게 구원하셨던 것을 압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거죠. 이게 다윗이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 특징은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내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다. 성경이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모습도 알고 우리 간증을 통해 서로 배운 하나님의 모습도 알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모습 중에서 내가 구체적으로 아, 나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깨달을 때 고백할 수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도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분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해 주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2절에 그러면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그것을 구하려느냐, 헛된 것을 구하려느냐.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인생들아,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만들고 하나님이 하셨던 많은 그 선하신 일, 구속의 은총들이 헛된 일이 되게끔 만들어가지고 세상의 헛된 것들만 좋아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질책하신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려울 때마다 구원해 주시는 이유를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구원하시는 이유, 다윗을 보니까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모습과는 전혀 다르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헛되게 만드는데, 그것을 바꾸어서 욕되게 만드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은 어려움 가운데 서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부르셨던 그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다윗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이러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죠. 어려움에서 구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높여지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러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계속 구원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하려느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어렵지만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깨닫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바로 다윗을, 그러한 다윗을 마음에 품으셨다. 우리 역시도 그러한 마음을 갖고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이런 고백이 있길 원합니다. 3절에 보니까요, 하나님 원래 성품이 어떠한 분이신지, 왜 그렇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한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자, 하나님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하나님은 택하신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다. 우리의 택함 받는 삶이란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면서 사는 삶 안에는 열매가 있음을 노래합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말하기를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우리를 좋게 대할 자 누구뇨, 이런 말이죠. 근데 선이라고 하는 게 영어 단어로 prosperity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번영한다, 무엇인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우리의 삶이 갈수록 좋아지는 것, 이런 것들이죠. Prosperity, 그 번성함. 우리에게 번성함을 보여줄 자 누구뇨 하고 세상 사람들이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님의 얼굴에 빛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 우리의 삶이 어떻다는 겁니까? 바로 그런 prosperity, 번영함, 선한 일, 좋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잖아요. 세상 가운데 선한 일, 좋은 일을 보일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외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님의 얼굴에 빛을 비춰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에 빛이 비춰지면 그런 prosperity, 번영함, 좋은 일, 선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택하신다. 왜 택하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으로 그 삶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복된 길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prosperity라고 말하고 있는 그 선한 일들이 열매 맺어지는 것, 그러한 것으로 응답하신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주님, 내가 주 앞에 경건한 자로 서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택하시기에 부족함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나에게 주의 얼굴을 비춰주시옵소서. 주의 얼굴을 비춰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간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다윗이 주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습니다 고백하는 시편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찬양받으시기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그러한 목적으로 선택하셨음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로 주님 앞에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돌보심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음이 오늘 또 승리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연약한 것 붙들어 주시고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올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